서리태가 엄청 컸습니다. 이제 오늘이 팔 일이니까 십 일날 이제 노린재 방지를 해주려고 합니다. 지금 보니까 노린재가 완전히 등이 딱딱한 성충이 아니라 이제 유충에서 막 올라오는 애기 노린재가 많습니다. 등이 아직 딱딱하지 않고 행동이 느리죠. 그래서 손으로도 다 잡을 정도인데 빨리 노린재 박멸을 해서 콩즙을 빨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콩즙을 빨면은 서리태 농사 꽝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리태 농사를 지을 때는 일 차 순치기가 중요하고 이 차로 노린재 방제가 아주 중요합니다. 야, 서리태가 진짜 많이 커 올라왔습니다. 지금 이제 꽃이 막 지는 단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. 모레 노린재 일 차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